대구 북구 관절 치료 명가 10선 최고의 병원들을 소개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구 북구에서 관절 치료로 유명한 10개 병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각 병원의 주소, 전문치료법, 그리고 홈페이지나 연락처를 함께 알려드릴게요. 열심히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1. 대구시티병원 주소 대구광역시 북구 동북로 270 복현동 459-7 전문치료법 무릎관절질환 전문치료 전화번호 053-959-71145. 2. 대구 척추관절병원 척척병원 전문치료법 척추 및 관절 전문치료 전화번호 053-718-7700. 3. 대구 우리들병원 전문치료법 관절치료센터 운영 전화번호 053-212-3000. 4. 대구보건대학교 병원 정형외과 전문치료법 고관절 및 슬관절 질환치료. 5. 대구가톨릭대학교 칠곡가톨릭병원 정형외과 주소 대구광역시 북구 칠곡중앙대로 440 읍내동 전문치료법 골절 및 관절염, 인공관절 치환술, 어깨무릎 관절경 수술. 6. 칠성보강정형외과 재활의학과 신경외과 주소 대구광역시 북구 중앙대로 528 칠성동이가 다이소 건물 6층 전화번호 053-424-7585. 7. 참재활의학과 의원 전문치료법 재활의학과 전문치료. 8. 북구정형외과 의원 전문치료법 정형외과 전문치료. 9. 대구 북구병원 전문치료법 관절 및 척추질환치료. 10. 대구한빛병원 전문치료법 관절 및 척추 전문치료. 오늘 소개해드린 병원들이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더 많은 건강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